금세기의 위대한 발견은 물리학이나 과학이 아니라 사람이 생각을 바꿀 때 그의 인생 전체가 바뀐다는 것을 발견한 일입니다. 수학자 파스칼은 생각은 말을 낳고 말은 행동을 낳으며 행동은 습관을, 습관은 인격을 만들고 인격은 운명을 빚는다는 가르침을 주었지요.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생각과 말은 그 기조가 다릅니다. 전자는 긍정적이고 후자는 부정적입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말은 산소와 비타민을 마시는 것과 같지만 부정적인 생각과 말은 나쁜 공기와 오염된 물을 마시는 것과 같죠. 생각과 말에는 마법 같은 힘이 있습니다. 내가 나에게 하는 혼잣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듣는 그 말은 나의 미래를 미리 듣는 것이고 내가 하는 말은 나의 미래를 빚는 일입니다. 평범과 비범, 즉 ordinary와 extraordinary의 차이는 접두어 엑스트라가 있나 없나의 차이뿐입니다. 엑스트라는 특별하고 대단한 그 무엇이 아니라 일상과는 좀 다른 약간의 부가적인 것이라 이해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이제부터 잠자리에 들 때와 일어날 때 다소 거만한 태도로 자신있게 한 번씩 외치세요. 나는 그 무엇이든 할 수 있고 해내고 말 거야. 그러면 귀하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